한때 현대 사회의 빠른 속도와 압박감 속에서 정신적으로 지친 한 남자가 있었다. 그의 하루는 시계바늘과 함께 쫓겨가는 듯 매 순간이 빽빽이 채워져 있었고, 그로 인해 그는 서서히 자신의 마음과 멀어지고 있는 것을 느꼈다. 어느 날 그는 친구로부터 명상의 여정을 시작해보라는 조언을 듣게 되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그는 작은 변화조차 필요하다고 느껴 명상을 시도해보기로 결심했다. 첫 번째 날은 단순히 의자에 앉아 눈을 감고 오 분간 호흡에 집중하기로 했다. 처음에는 생각이 끊임없이 떠올라 마음 집중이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평온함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단 몇 분이라도 명상을 하는 습관을 만들기로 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그는 명상 시간이 그저 조용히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었음을 깨달았다. 각종 잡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지만 그는 그 생각들을 억누르거나 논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 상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지나치게 반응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이후 그는 명상의 방법을 조금씩 확장해갔다. 때로는 짧은 산책을 통해 몸과 마음을 움직이며 명상하기도 했고, 이따금씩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명상을 진행하기도 했다. 이렇게 다양한 접근을 통해 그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까지 들여다볼 수 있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짊어지고 있었는지를 깨달았다. 몇 달이 지나면서 친구들과 가족들은 그의 변화된 모습을 알아채기 시작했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고, 그는 일상 속에서도 여유를 잃지 않으며 차분하게 사람들을 대했다. 사람들은 놀라워하며 그에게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었는지 물었고, 그는 단순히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고 설명했다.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명상의 혜택을 전파하기 시작했다. 함께 명상 그룹을 만들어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서적 안정과 내면의 평화를 찾도록 도왔다. 명상은 그에게 단순한 마음 수양을 넘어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키는 소중한 도구가 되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는 명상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깊이 깨달았다. 더 이상 외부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드넓은 심리적 공간에서 스스로의 온전한 존재감을 느끼게 해준 명상. 그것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기법이 아니라 그의 삶 전반을 바꿔놓은 소중한 자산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때 나는 거울을 보며 내 모습에 자신감을 잃었던 시절이 있었다. 가슴 깊은 곳에서는 내 건강을 되찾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의 소중한 친구 수진이와 함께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다. 수진이는 최근 생활 습관의 변화를 통해 건강과 체중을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했다. 나는 그녀의 비법이 궁금했고 알고 싶었다. 수진이는 나에게 자신의 식단 계획을 공유해주겠다고 했다. 언제나 피자와 버거, 달콤한 디저트에 중독되어 있던 나는 식단 관리를 해야 한다는 말에 처음에는 다소 끔찍하게 들렸다. 그러나 수진의 조언은 생각보다 간단하고 현실적이었다. 그녀는 다양한 영양소가 충분히 포함된 균형 잡힌 식단을 강조했다.
그렇다고 해서 나에게 즉석식품과 간식을 완전히 끊으라 하진 않았다. 중요한 건 대체 가능한 건강식을 찾는 것이라는 조언이었다. 처음 일주일은 나에게 시험의 연속이었다. 아침에는 그동안 익숙하지 않았던 그린 스무디로 시작해야 했고, 점심에는 흰쌀을 포기하고 퀴노아와 채소 샐러드로 대체해야 했다. 수진이는 몸에 맞는 적절한 식단을 찾기를 권장하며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리고 매 끼니를 기록하라고 조언했다. 쉽지 않았지만 나는 작은 메모장에 하루하루 내가 먹은 음식을 적기 시작했다. 그러다 문득 변화가 시작되는 것을 느꼈다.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기 더 쉬워졌다. 사실 가장 큰 발견은 그것이었다. 음식을 기록하면서 오히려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어느 순간 무게를 잴 때마다 조금씩 줄어드는 숫자들을 보고는 남다른 희열을 느꼈다. 주변 사람들도 내게 달라졌다며 찬사를 보내기 시작했다. 스스로도 색다른 변화를 체감하며 처음 가졌던 두려움과 걱정이 긍정적인 확신으로 바뀌어갔다. 하나의 발견은 또 다른 도전을 낳았다. 수진의 조언에 힘입어 나는 균형 잡힌 운동 습관도 병행하기로 결심했다. 특히 요가는 나의 건강 여정에 큰 역할을 했다. 마음을 비우고 내면의 소리를 듣는 법을 배우며 몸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다. 그야말로 나의 식단과 운동, 루틴은 비단 체중 감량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았던 것이다. 이 여정이 끝나지 않았음을 안다. 그리고 나 또한 다른 이들에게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를 전하고 싶다. 건강한 식단 계획은 단순한 음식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태도 변화임을 깨달았다. 수진이가 내게 그랬듯이 이제는 내가 또 다른 이들에게 건강한 삶을 찾는 길잡이가 되는 꿈을 꾸며 이 여정을 이어가기를 소망한다. 세 번째 이야기, 한적한 주말 아침, 이슬이 아직 마르지 않은 공원에서 김씨 가족은 운동을 위해 모였다. 김씨는 두 아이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길러주고 싶어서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왔다. 아이들 또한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을 매우 좋아했다. 그날 아침, 김씨는 특별한 계획을 세웠다. 성인과 어린이 모두 즐길 수 있는 운동 루틴을 만들기로 한 것이다. 첫 번째 운동은 가족 스트레칭이었다. 김씨는 유연성 운동이 모든 나이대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아이들에게 동화 속 인물을 흉내내는 재미있는 방법으로 스트레칭을 시작하였다. 거대한 괴물 포즈로 하늘을 향해 팔을 높이 뻗고 잠자는 고양이가 되어 고양이처럼 등을 말아올렸다. 아이들은 동화책에서 튀어나온 캐릭터가 된 듯 웃음이 가득했다. 다음은 약간의 유산소 운동 시간. 김씨는 줄넘기를 준비했다. 줄넘기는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이었다. 그는 아이들과 함께 번갈아 줄넘기에 도전했다. 작은 아들 민지는 아빠보다도 더 오래 줄넘기를 할 수 있었다고 뿌듯해했다. 김씨는 약간 숨이 찼지만 그런 모습의 아들을 보며 작은 경쟁의 기쁨을 느꼈다. 그 후 차례는 가족 계주였다. 공원의 흙길에 간이 경로를 만들어 팀을 나누었다. 엄마와 딸이 한 팀, 아빠와 아들이 한 팀이었다. 작은 깃발을 릴레이 봉으로 삼아 달리기를 시작했다. 뛰거나 걷기를 번갈아 하며 서로를 격려했다. 결과는 무승부였다.
모두가 함께 웃고 소리를 지르며 즐겼기 때문이다. 마지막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요가 시간. 김 씨는 아이들에게 나무 자세를 가르쳤다. 균형을 잡고 서는 것이 쉽지 않아 이리저리 넘어지는 모습에 가족 모두 큰 웃음을 터뜨렸다. 결국 서로 손을 잡고 지탱하며 모든 가족이 포즈를 완성했다. 자연 속에서 깊고 느긋한 호흡을 하니 그 자체로 힐링이 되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김씨 가족은 오늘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기억하기로 약속했다. 운동 후 시원한 공원에서의 피크닉도 빼놓을 수 없었다. 어디서도 살 수 없는 값진 기억과 건강, 웃음을 함께 쌓아가는 이 시간이 김씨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했다. 이렇게 서로의 손을 잡고 건강을 챙기며 매주 운동을 함께하기로 했다. 사실 운동은 단지 몸을 단련하는 것만이 아니었다. 마음을 통하고 가족 간의 연결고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었다. 김씨는 단순한 주말 아침 운동이 가족에게 주는 이 많은 선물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항상 함께 운동할 것을 다짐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초여름 날, 나는 유난히 잠이 들지 않는 밤을 보내고 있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낮 동안의 피로를 풀지 못하고 뒤척이는 나날이 반복되자 평소 같았으면 금방 잠들었을 시간에도 눈이 말똥말똥한 상태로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러다 문득 친구 수지의 말이 떠올랐다. 몇 주 전 우연히 만나 점심을 먹던 중 수지가 수면의 질을 높이는데 도움을 준 꿀팁에 대해 얘기했었다. 첫 번째로 수지는 평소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몸에 자연스러운 리듬을 만들어준다고 했다. 나는 그동안 주말에 늦게까지 자는 습관이 있어 월요일 아침마다 힘들었는데 수지의 말을 듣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두 번째로 수지는 침실을 최대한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침실의 온도, 조명, 소음을 적절히 조절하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수지는 따뜻한 조명의 스탠드와 차가운 온도의 커튼을 사용하여 침실 환경을 쾌적하게 만든다고 했다. 세 번째로 그녀는 자기 전 기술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와 같은 기술 기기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강한 빛을 발산하므로 잠들기 최소 삼십 분 전에는 멀리하는 것이 좋다고 했다. 나는 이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지만 차차 낮 활동으로 변화를 주기로 했다. 네 번째 팁은 규칙적인 운동이었다. 수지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하루 일과 속에 포함시키면 피로가 해소되고 깊은 잠을 잘 수 있다고 했다. 나는 과거에 운동을 규칙적으로 했던 때가 떠올랐다. 그때 생각보다 더 잘 잤던 기억이 있어 다시 운동을 시작해보려는 마음이 들었다. 다섯 번째로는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이었다. 나는 카페인 중독자나 다름없었는데 수지는 저녁 시간 이후에는 커피나 다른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피하라고 충고했다. 나는 아침 시간에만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기르기 시작했다. 여섯 번째로 수지가 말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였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를 시도해보라고 했다.
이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였지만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생각보다 효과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라는 것이었다. 수지는 일과 중간중간 잠깐 눈을 붙이다 보면 나중에 피로가 누적되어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다. 전체적인 수면량도 충분히 확보해야 하지만 잠이 부족할 때는 자신에게 관대해지고 가능한 한 빨리 일정한 수면 습관을 되찾는 것도 중요했다. 나는 이 모든 꿀팁들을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서 내 생활에 변화를 주기 시작했고 수면의 질이 확실히 달라지기 시작했다. 수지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고 더욱 건강한 하루를 보내게 되었다. 이는 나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중요한 팁들임을 확신했다. 그렇게 수면의 질을 높이는 자세한 꿀팁을 이야기하게 되었다.